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희 부부에게 어떻게 이끌어 주셨는지 간략하게 나누고 또 주님께서 저에게 감동으로 주셨던 말씀을 간단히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예수님 기뻐 받으시는 간증되게 하시고 제 입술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 예수님 말만 전하고 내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듣는 자 전하는 자 모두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는 자들 되게 하시고 늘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 주님 앞에 설 준비를 하는 자들로 잘 단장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저희 신랑이 이번 주 금요일로 이제 퇴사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는 백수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는 세상 일하지 않고 주의 일하고 또 집에서 들림 준비만 하기로 이제 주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그런 상황이 열어졌어요. 주님께 몇 년 전부터 기도했던 게 주님 오실 때가 되면 시간을 주셔서 남편이 이제 일을 관두고 같이 들림 준비에 이렇게 매진할 수 있게 해달라는 기도를 했었는데요. 그 기도가 이제야 응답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때가 된 것 같아요. 응답받을 때가 돼서 이제 주님이 이제 퇴사할 수 있게끔 상황을 만들어 주셨어요. 회사가 서울에 있었는데, 서울 종로에 있었는데 남양주로 이사를 가게 된 거예요. 그러면은 출퇴근이 왕복이 거의 6시간이 걸린대요. 왕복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대중교통으로도 어렵고 차가 있더라도 저희가 사는 곳에서부터는 이제 꽤 거리가 멀고 교통이 불편해요. 차가 많이 막히는 곳이어서. 그렇다 보니까 이제 선택 사항이 없는 거예요. 퇴사밖에는. 주님께 여쭤봤더니 주님이 이제 관두라 그러시더라고요. 관두고 들림 준비에 전념하라. 그래서 그리고 관두는데 속히 관두라 그러시는 거예요. 흐지부지 되지 않게 속히 관두라는 거예요. 근데 그 속히 관두라는 게 어떤 마음으로 왔냐면 금방 오시는구나. 예수님 진짜 금방 오시는구나. 그래서 남편을 위해서 중보를 했어요. 중보를 하는데 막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남편이 기도하고 말씀 보고 회개하고 이런 모습 보여주시는데 바쁘게 해야 되는 거더라고요. 예수님 오실 날이 머지 않았기 때문에 남편도 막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막 회개 열심히 하고 회개 분량도 더 채워야 되는 상황이고 여러 가지를 이렇게 부족한 부분들을 지금 보완해야 되는 상황이구나라는 거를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남편한테 이번에 관두게 되면 목숨 걸고 나아가라. 하나님 앞에 죽기 살기로 예수님이 뭐 10년 해라 20년 동안 그렇게 해라 하는 것도 아니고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1년이든 2년이든 일단은 죽을 힘을 다해서 해보자. 해봐라. 부족해도 들림받는 자 되지 말고 넉넉하게 들림받는 자 되라. 그냥 데려갈 수밖에 없게끔 주님 앞에서 그렇게 서자.
욕심을 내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남편의 그 관두는 상황이 오고 또 일본으로 전 직원들을 여행을 보내준다 그래서 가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이게 필수로 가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관두는 그 고민과 이 일본 여행과 이게 겹쳐졌는데 하나님이 기도를 해봤더니 일본 갔다 오라 그러시더라고요. 갔다 오라 그러셔가지고 갔다 오자마자 바로 그 다음 주 월요일 날 퇴사 통보를 한 거예요. 근데 너무 여행 갔다 오자마자 퇴사 통보하는 게 회사 입장에서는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도 이제 얘기를 했는데 다행히 타이밍이 그 다음날 말하면 안 됐었고 그 전에 말해도 안 됐었던 타이밍이었더라고요. 딱 월요일 날 말을 했어야 이게 순조롭게 진행이 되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저희는 몰랐죠. 그런데 화요일 날 보니까 뭐 직원들을 위해서 복지를 어떻게 하겠고 뭐 여기 서울에다가 그냥 사무실 하나 또 따로 두겠으며 뭐 이런 얘기가 있었대요. 그 남양주로 가지 못하는 직원들을 놓고요. 다 갈 수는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그랬는데 그런 얘기를 이미 맞춰버린 상태에서 퇴사를 하겠다고 말을 하면은 분위기가 너무 엉클어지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행히 그 전날 말하게 하심으로써 여기서 이제 제외가 된 거죠. 제외가 됨으로 피해를 보지 않고 미움받지 않고 그렇게 됐어요. 그러고서 기도를 했어요. 예수님, 이왕에 나오는 거 유종의 미를 거두고 나올 수 있게 도와달라고, 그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끝까지 끝까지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퇴사를 할 수 있게끔 순조롭게 나올 수 있게 은혜 베풀어 달라고 기도를 했었어요. 전부터 기도를 조금씩 해놨는데 너무 뜻밖의 저희 신랑이 그 회사에서 5, 6년을 일했는데 회사 사람 아무도 친하게 지내질 않은 거예요. 성격이 이렇게 그 사람들이랑 이렇게 친하게 지내고 싶지 않았던 건지 아니면 세상 사람들이니까요. 모두 술 담배 하고 그런 2차 3차 가고 이런 게 너무 소돔과 고모라 같은 곳이었거든요. 거기서 혼자만 좀 유독 유별나 보였던 사람이었어요. 혼자 접종도 안 하고 <laughs> 다들 백신 3차 4차까지 맞았는데 혼자만 백신도 안 맞고, 그러니 미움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나올 때 사람들이 너무 아쉬워하는 거예요. 송별회도 해준다고 그러고 실장님이 따로 불러서 뭐 선물도 사주시고 또 본부장님이 또 불러가지고 술 드시고서 불러가지고 막 아쉬워하는 소리를 하는 분이 전혀 아니래요. 그런 것도 막 해주고 밥도 막 여러 명이 막 계속 사주고 그러면서 사랑을 받는 거예요. 막판에. 자기는 한 게 없대요. 자기는 거기서 오히려 이렇게 퉁명스럽게 말하고 이렇게 막 칼답하고 이렇게 그냥 정말 일만 하고 이랬는데 그 사람들은 그런 이미지보다 좋은 이미지를 갖고 있었던 거예요. 생각지 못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혹시 마음 변하면 다시 돌아오라는 식으로 또 얘기를 하더래요. 그러니까 남편도 나오는데 이렇게 처음에는 시원했는데 그런 말을 막 듣고 막 사랑받으니까 <gasps> 마음이 좀 시원섭섭하더래요. 그래서 아, 하나님이 하신 거라고. 그거는 하나님이 하신 거야. 순조롭게 나올 수 있게 기도했고 하나님이 그 응답 주신 거다. 은혜롭게 그 안에서 잘 마무리할 수 있게끔 주님이 도와주신 거다. 여태껏 퇴사하는 직원들 그렇게 대우해 준 적이 한 번도 없었대요. 그런데 이제 계속 대우를 너무 많이 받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본인이 잘해서 이기보다는 하나님의 은혜다. <laughs> 뭘 잘해서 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거죠. 하나님이 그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셔서 하나님이 밥을 사주신 거고 하나님이 선물 준 거예요. 저 남편에게. 너무 감사했어요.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말씀. 네, 그런 일이 있었고, 그래서 지금 이제는 이제 퇴사한 상황이어서 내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달릴 거예요. <laughs> 달릴 거고 달릴 예정에 있으시고 열심히 하셔서 꼭 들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박문수 선교사님. <laughs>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신부들이 요거는 이제 두 번째로 주님이 저에게 마음으로 감동을 주신 것이 우리가 연단을 받고 주님 안에서 훈련을 받잖아요. 군사가 군인들이 훈련을 받을 때 뭐 특전사 있고 뭐 그렇잖아요. 해병대 있고 그냥 일반 군인 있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해군, 공군 뭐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정말 비밀 요원이거나 뭐 특전사이거나 막 UDT 출신 막 이런 사람들 보면은 엄청나게 혹독하게 훈련을 받는다 그러잖아요. 신부들은 그 정도로 훈련을 받아요. 일반 군인들이 받는 그 훈련 이상으로 그 사람들은 이제 잠도 막 일주일 동안 안 자는 거 뭐 그런 훈련도 받는다 하더라고요. 잠을 일주일 동안 자지 못하게 하는 훈련 이런 거. 근데 그 정도로 혹독한 훈련을 받는 것처럼 신부도 그렇게 혹독한 훈련이 들어가요. 그런데 이게 중요한 건요, 내 것이 돼요. 그러니까 내가 겪으면 그게 내 거예요. 내 양분이 돼요. 영양분. 근데 내가 그거를 아무것도 경험하지 못하고 가버리면은 이렇게 흙이 이렇게 눌러주고 또 파서 이렇게 눌러주고 거름 이렇게 걸러주고 하면서 이렇게 단단하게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요런 밑거름 작업이 있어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신부들은 요런 밑거름 작업을 이렇게 다 꺼내가지고 하는 훈련이 있어요. 그리고 아주 혹독하게 훈련을 해요. 아주 혹독하게. <laughs> 혹독해요. 근데 요게 다 자기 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겪음으로써. 우리 각자가 간증할 거리도 엄청 많으실 거잖아요. 여태 어려움 겪고 고통받고 그랬던 거 다 남이 모르잖아요. 나만 아는 고통이고 나만 아는 경험이잖아요. 남이 그거 같이 공감해 줄 수 없잖아요. 똑같은 경험을 갖고 있는 거 아니라면 그 공감, 그 고통, 그 마음, 그런 상황 이해 절대 못 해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연단 받는 거, 훈련 받는 것도 내 거예요. 내 거. 그래서 그 내 거, 그때 예수님과 이렇게 바라볼 때 그냥 고난이 고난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고난이 단련이 돼요. 그러니까 고난을 통해서 내가 주님 앞에서 단련이 되고 다듬어지고 이렇게 아름다워지고 이런 과정이 되는 거예요. 꼭 겪어야 돼요. 꼭 겪어야 되고 저도 예수님께 날마다 기도하는 것이 예수님 저 날마다 책망해달라고 채찍질 해달라고 근실이 징계해달라고 말해요. 근실이 징계해주세요. 맨날 기도해요. 그건 하루에도 몇 번씩 기도해요. 근실이 징계해주세요. 저 뜯어 고쳐주세요. 제발 뜯어 고쳐주세요. 저 이렇게 막 가시가 많고 막 불순물 많고 아직도 더러운 부분이 분명히 많아요. 그래서 주님이 은혜로 가려주시지만 분명히 저에게 있다는 거를 아니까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니까 고쳐달라고. 그러면 예수님이 무슨 사건을 통해서 요거를 건드려서 올라오게 해요. 내 속에 있는 거를. 짜증이라든지 분노라든지 혈기라든지 요거를 사건을 터뜨려서 올라오게 해요. 그러면 내가 근실이 징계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요걸 허락하신 거면은 요걸 이제 잘 다듬어가는 훈련을 하면 되는 거예요. 쉬운 것 같지만 어렵게 어렵죠. 같지만 어렵지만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모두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도와주세요. 주님 반드시 도와줘요. 내가 정말 자원해서 받으면 도와줘요. 막 애매하게 받는 고난도 주님한테 매달리면 그것도 나의 영광이 되고 또 주님 앞에 더 가까이 가는 계기가 되는데요. 자원해서 받으면 더 영광스러워요. 그래서 자원하세요. 자원하시고 근실이 징계달라 하시고 <laughs> 그래서 그러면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있어요. 우리 소원이 예수님 앞에 가까이 가서 사는 거잖아요. 대가를 치러야 돼요. 많은 고난을 받고 많은 연단을 받은 자가 주님 앞에 가까이 간다고 써 있잖아요. 주님 앞에 가까이 가려면 대가를 치러야 된다는 거예요. 이미 우리 구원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선물로 받았어요. 그러면 그거 보답만 하고 살아도 평생이 걸려요. 평생이 넘잖아요. 우리가 그거 보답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앞에 가까이 가고 싶다면 대가 지불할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거저가 없다는 거예요. 거저가 전혀 없고 조금이라도 대가를 치를 생각을 해야 돼요. 이렇게 가면서 막 힘들면은 또 엎어져도 그냥 바로 일어나서 또 막 매달려서 가고 해야 돼요. 물론 넘어지죠. 안 넘어지고 누가 이렇게 쭉 가겠어요. 막 수없이 넘어지고 굴르고 막 진흙탕 묻고 피투성이도 되고 다 그래요. 다 그러고 가는 거예요. 가다가 이러다가 또 실패도 하고 막 실수도 하고 오류를 범하기도 하고 죄도 짓고 그래요. 그래도 그게 귀하더라고요. 지나고 보면 당시에는 되게 아프고 고통스럽고 포기하고 싶고 막 관두고 싶고 막 숨 끊어지고 싶은데 그래도 지나고 나면 그게 다 영양분이 돼요. 그걸로 튼튼해져요. 견고해져요.
그때 주의할 것은 절대로 삐져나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laughs> 여기서 힘들다고 아, 나 못하겠어 하고 나가버리면 이거 진짜, 진짜 예수님이 안 잡아요. 예수님은 진짜 냉철하신 분인데 막 살려고 애쓰는 자는 어떻게 해서든 도와줘요. 아무리 연약해도. 근데 딱 튕겨져 나가버리면 예수님도 어떻게 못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환상 중에 예수님이 보고 있으면 손은 뻗는데 이렇게 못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리 죽을 것 같고 아무리 힘들어도 예수님 앞에 딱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럼 지나가요. 그렇게만 있더라도 지나가요. 그냥 아무것도 못하겠으면 그냥 참기만이라도 하면 지나가져요. 그러니까 꼭 받으세요. 꼭 받으셔서 우리 모두 예수님 가까이 가야죠. 이왕에 천국에 가는데 평생 거기서 사는데 여기선 잠깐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대가 지불 많이 해서 천국에서 영원토록 예수님과 가까이 살아야죠. 가까이 살아야죠. 이왕 가는 거 가까이 욕심내서 가야죠. 막 그냥 나는 먼 밭에 있어서 그냥 좋습니다. 구름 넘어 저 예수님 있어도 저는 그냥 여기만 있으면 좋습니다. 요러면 안 되고 욕심을 내야 돼요. 욕심을 내서 가까이 그래도 한 발짝이라도 한 자리라도 더 앞자리라도 예수님 보고 예수님 멀리서 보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물론 천국은 꼭 가야 돼요. 지옥은 절대 가면 안 되는데 멀리서라도 앉으면 그것도 너무 감사하지만 이왕 가는 거 여기 오신 분들 다 반열 높여주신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막 가야죠. 막 연단? 아, 그래, 받겠어. 훈련 받겠어요. 주님, 뭐 불같으셔? 아, 그래요. 죽을게요. 그냥 죽을게요. 예수님 앞에 죽을게요. 이러면서 가야죠. 그럼 예수님께 끌어요. 끌어준다고요. <laughs> 그렇게 가요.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신부들이 주님 앞에서 가까이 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런데 주님 가까이 가기 위해서는 분명한 연단과 훈련과 혹독한 또 불같은 시험도 있을 것이고 징계도 따를 것을 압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두려워함으로 이렇게 주님 앞에서 이렇게 뒤돌아서는 것이 아니라 주님, 그럼에도 주님 도와주셔서 그 대가 지불하겠습니다. 그럼에도 주님, 나는 주님 곁에 가까이 살고 싶습니다. 목숨을 걸겠습니다. 주님, 저를 주님 가까이 제발 살게 해주소서. 주님 정말 가까이서 섬기고 싶고 보고 싶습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내가 천국에 가고 싶은 소망을 주님을 가까이에서 섬기는 것, 주님을 가까이에서 모시는 것, 주님의 웃는 얼굴 보기 위해 가는 것입니다. 주님, 그러니 나를 단련하시고 더 단련해 주셔서 예수님 보좌 가까이 가는 자 되게 하소서 하면서 주님 앞에 날마다 소망하며 또 감사해하며 나아가는 우리 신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을 사랑함으로 주님을 사랑함이 더 넉넉하여서 그 모든 시험과 시련들을 다 통과하여 마침내 저 예수님 공중에 오실 때 그 이름 불려져서 다 올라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명도 나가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 보좌 앞에 모두 다 설 수 있도록, 저 공중에 설 수 있도록, 예수님께 불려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셔서 감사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